십일월 삼일 목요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사십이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입니다. 봉독을 합니다. 그들이 곡식을 나귀에 싣고 그곳을 떠났더니 한 사람이 여관에서 나귀에게 먹이를 주려고 자루를 풀고 본즉 그 돈이 자루 아귀에 있는지라. 그가 그 형제에게 말하되 내 돈을 도로 넣었도다. 보라, 자루 속에 있도다. 이에 그들이 혼이 나서 떨며 서로 돌아보며 말하되 하나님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는가 하고, 그들이 가나안 땅에 돌아와 그들의 아버지 야곱에게 이르러 그들이 당한 일을 자세히 알리어 아뢰되 그 땅의 주인인 그 사람이 엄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우리를 그 땅에 대한 정탐꾼으로 여기기로 우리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는 확실한 자들이요 정탐꾼이 아니니이다. 우리는 한 아버지의 아들 열두 형제로서 하나는 없어지고 막내는 오늘 우리 아버지와 함께 가나안 땅에 있나이다 하였더니 그 땅의 주인인 그 사람이 우리에게 이르되 내가 이같이 하여 너희가 확실한 자들임을 알리니 너희 형제 중에 하나를 내게 두고 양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러면 너희가 정탐꾼이 아니요 확실한 자들임을 내가 알고 너희 형제를 너희에게 돌리리니 너희가 이 나라에서 무역하리라 하더이다 하고, 각기 자루를 쏟고 본즉 각 사람의 돈 뭉치가 그 자루 속에 있는지라. 그들과 그들의 아버지가 돈 뭉치를 보고 다, 보고 다 두려워하더니 그들의 아버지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에게 내 자식들을 잃게 하도다. 요셉도 없어졌고 시므온도 없어졌거늘 베냐민을 또 빼앗아 가고자 하니 이는 다 나를 해롭게 함이로다. 르우벤이 그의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오지 아니하거든 내 두 아들을 죽이소서. 그를 내 손에 맡기소서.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리이다. 야곱이 이르되 내 아들은 너희와 함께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의 형은 죽고 그만 남았음이라. 만일 너희가 가는 길에서 재난이 그에게 미치면 너희가 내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 됨이라. 지금 형제들 중에 시므온, 시므온 한 사람이 애굽 감옥에 갇혀 있지요. 인질로 잡혀 있는 겁니다. 나머지 형제들은 가나안 땅 아버지 야곱이 있는 곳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가서 막내 아우 베냐민을 데리고 오면은 시므온을 풀어주겠다. 너희들을 믿고 도와주겠다. 예, 이렇게 그 애굽 총리 요셉이 말을 했고, 그 말에 의하여서 이제 시므온이 감옥 안에 있고 그 양식을 잔뜩 가지고 그 가나안 땅으로 아버지에게로 돌아가는 것이죠. 네. 이런 일이 이렇게 진행되면서 형제들이 가나안으로 돌아가는 중에 아, 그들이 지금 무엇을 가지고 가고 있나요? 곡식, 곡식. 그들이 사려고 했던 곡식 이제 사 가지고 가는 거죠. 또 가면서 아, 먹을 수 있는, 가는 중에 먹도록 양식을 챙겨서 줍니다. 요셉 총리가 말이죠. 그리고 곡식을 살 돈, 이미 양식을 받았으니까, 곡식을 받았으니까 돈은 지불했을 터인데 그 돈을 형제들 몰래 각각 그 곡식 자루 안에 돈 뭉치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돌아가라. 이 총리 요셉이 그렇게 한 것이죠. 요셉의 따뜻한 가슴을 느끼게 만듭니다. 그렇게 가나안으로 가던 중에 오늘 본문을 보면 여관에서 잠시 머물게 되죠. 그 머문 곳에서 한 형제가 이제 그 짐승에게 먹이기 위해서 곡식을 자루를 이렇게 풀었는데 그 안에서 발견을 합니다. 무엇을 발견해요? 자신의 자루에 돈이 있는 거예요. 곡식을 살 때 이미 지불했던 그 돈이 그대로 이 자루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 이거 도로 넣었다, 이렇게 표현하죠. 그러면서 그 형제는 물론이고 모든 형제가 일제히 외칩니다. 하나님이 어찌 이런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나. 그러니까 굉장히 두려워하는 거예요. 도둑으로 몰리는 것, 의심받는 것, 이것이 너무나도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찌 이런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는가, 그렇게 하나님을 원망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이십팔 절 읽어요. 그가 그 형제에게 말하되 내 돈을 도로 넣었도다. 보라, 자루 속에 있도다. 이에 그들이 혼이 나서 떨며 서로 돌아보며 말하되 하나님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는가. 마침내 가나안 땅에 돌아온 아들들이 이제 애굽에서 있었던 일을 아버지 야곱에게 상세하게 보고를 합니다. 그 보고 내용이 이제 이십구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쭉 기록이 되어 있는데 우리가 이미 아는 내용들입니다. 애굽의 총리가 자신들을 정탐꾼이지 하면서 의심했다는 거, 또 의심하는 애굽 총리에게 자신들이 한 아버지에게서 나온 같은 형제라는 거, 열둘인데 하나는 없어졌고 하나는 아버지와 함께 집에 있다고 말을 했다는 거, 그거를 보고를 하죠. 또 애굽 총리가 막내 아우를 데리고 오면은 도와주고 애굽과 무역도 하도록 해주겠다. 그러면서 한 명 시므온을 인질로 잡아두었습니다. 그래서 이 막내 베냐민을 꼭 데리고 가야 됩니다. 그래야 시므온도 이제 감옥에서 나와서 우리와 함께 돌아오게 될 것이고, 그 애굽 총리가 말한 대로 앞으로 이제 서로 그 무역도 하게 되고 좋은 관계를 맺게 될 것입니다. 아들들이 아버지 야곱에게 상세히 말을 했어요. 그러자 이 아버지 야곱에게 상세히 보고를 하며 이 아들들이 자신들의 자루를 이렇게 쏟습니다. 곡식 자루를 쏟는데, 보고를 거의 뭐 끝날 때쯤 돼서 이제 이 자루를 쏟는데, 이 곡물과 동시에 그 속에 각각의 자루 속에 돈뭉치들이 있는 겁니다. 예? 모두가 깜짝 놀라죠. 두렵지요. 불길한 예감이 들지요. 예? 왜 그래요? 도둑으로 의심받을 텐데, 이런 마음 때문에 그래요. 이때 아버지 야곱이 극도로 불안을, 불안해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아주 그러면서 탄식을 합니다. 요셉이 없어졌는데, 이미 이십여 년 전에 요셉이 없어졌죠. 예. 또 시므온이 또 애굽 감옥에 갇혀 있다니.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이제 막내 베냐민까지 잃어버리겠구나. 베냐민을 데리고 오라고 했다고 하니까 말이죠. 자, 삼십육 절 읽어봅니다. 그들의 아버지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에게 내 자식들을 잃게 하도다. 요셉도 없어졌고 시므온도 없어졌거늘 베냐민을 또 빼앗아 가고자 하니 이는 다 나를 해롭게 함이로다. 이때 아버지 야곱을 이 극도로 불안해하니까 말이죠. 안심시키기 위해서 큰아들 루벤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 괜찮습니다. 막내 베냐민을 데리고 가면은 감옥에 있는 시므온을 데리고 함께 올 수가 있습니다. 반드시 데리고 올 수 있습니다. 만약 이 막내 베냐민을 데려갔다가 데려 다시 돌아오지 못한다면은 저의 두 아들을 아버지가 죽이세요. 예? 반드시 돌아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아버지 야곱은 거절합니다. 막내 베냐민은 데려갈 수 없다. 요셉도 잃어버렸고 시므온도 지금 애굽의 감옥에 들어가 있다고 하니 두려운데 이 베냐민까지 데리고 간다 그러니까 아버지 야곱이 아주 그냥 극도로 불안해하면서 거절을 합니다. 막내 베냐민을 데려갈 수 없다. 이렇게요. 자, 삼십칠 절 팔 절 읽어보죠.
루벤이 그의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오지 아니하거든 내 두 아들을 죽이소서. 그를 내 손에 맡기소서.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리이다. 야곱이 이르되 내 아들은 너희와 함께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의 형은 죽고 그만 남았음이라. 만일 너희가 가는 길에서 재난이 그에게 미치면 너희가 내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 되리라. 자, 오늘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첫째, 속히 죄책감에서 벗어나라. 여관에서 한 형제가 그 곡식을 그 꺼집어내서 짐승에게 먹이려고 말이죠. 곡식 자루를 풀었는데 그 안에 곡식이 있는 것은 물론이고 아, 이 돈뭉치가 있는 것입니다. 예? 돈뭉치가 있는 거예요. 바로 그, 어, 곡식을 살 때 지불했던 그 돈 말이에요. 그러자 도둑으로 의심받을까봐 이 형제들 모두가 두려워 떨게 되지요. 예? 그러면서 외칩니다. 하나님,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런 일을 행하시나이까? 예? 그들이 또 아버지 야곱 앞에서 이제 보고를 한 뒤에 곡식 자루들을, 각각의 곡식 자루들을 풀어 쏟습니다. 그러자 곡식과 더불어 그 안에 돈뭉치들이 있었던 거예요. 각각의 자루마다 돈뭉치가 있었어요. 예. 그러자 도둑으로 의심받을까봐 형제들 모두가 하나같이 두려워 떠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기억납니까? 요셉이 너희들 정탐꾼이지? 그 요셉 총리가 그렇게 말을 했더니 이 형제들 모두가 극심하게 두려워 떨지 않았습니까? 또 시므온을 감옥에 두고 가서 막내 아들 베냐민을 데려와라 했더니 극심하게 두려워 떨지 않았습니까? 어? 그러면서 그들이 뭐라 그랬어요? 아, 우리가 요셉에게 범죄한 것 때문에 이러한 대가를 지불하고 있구나 하면서 두려워 떨지요. 이십여 년이 지났는데 여전히 죄책감에 눌려 있는 거예요. 해결하지 않으면, 해결되지 않으면 계속 그렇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진심으로 회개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용서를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용서를 받지 못하면, 하나님께 진심으로 회개하지 못하면은 이 죄책감에 사로잡혀서 여차하면 죄책감에 눌리고 여차하면 죄책감에 빠져 허부적대고 마는 것이죠. 예. 나는 어떻습니까? 나는 어떻습니까? 나에게 이러한 이 죄책감으로 인하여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예. 오늘 이 야곱의 아들들, 이 요셉의 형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분명히 깨닫습니다. 속히 죄책감에서 벗어나야 한다. 예.
속히 죄책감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회개하지 않으면, 죄 용서받지 못하면은 계속 이렇게 죄책감에 눌려 참으로 죄의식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정말 비참한 게 바로 그겁니다. 오늘 주신 말씀 꼭 기억하자고요. 속히 죄책감에서 벗어나라. 자, 둘째 주시는 메시지, 어리석은 맹세, 어리석은 큰 소리를 멈춰라. 큰아들 루벤이 큰 소리 칩니다. 아버지, 내가 막내 아우 베냐민을 애굽에 데려갔다가 시므온과 함께 반드시 돌아옵니다. 염려하지 마세요. 만약 제가 그를, 그 베냐민을 다시 아버지께로 데려오지 못한다면 저의 두 아들 아버지가 죽이세요. 그래도 괜찮아요. 어, 이렇게 큰 소리를 치는 거예요. 반드시 데리고 온다고 아버지께 맹세를 하고 있는 거예요. 루벤의 이런 맹세, 루벤의 이런 큰 소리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버지 야곱을 안심시키려고 이렇게 행동을 하는 것 우리가 느끼게 됩니다. 그러나 참 어리석습니다. 이렇게 말을 한들 아버지 야곱이 그를 믿고 두려움에서 벗어나겠습니까? 네. 자신의 두 아들을 아버지 야곱이 죽여도 좋다고요? 모든 생명은 하나님의 피조물이에요. 하나님의 것이에요. 모든 생명이, 모든 생명이 살고 죽는 것 다 하나님 손에 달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 아버지, 내 두 아들을 죽여도 좋아요. 예? 그 말은 월권이에요. 월권. 예? 교만입니다. 또 한 가지, 동생들 앞에서 리더십을 세우려고 이러한 큰 소리, 이런 맹세를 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자기의 그 리더십을 세우기 위해서 말이죠. 이거 교만입니다. 교만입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입니다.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야말로 교만이죠. 예. 동생들 앞에서 자기 리더십 세우려고 큰 소리 뻥 치고 말이죠. 교만입니다. 예. 그러나 참으로 우리들이 오늘 명심해야 될 것은 어리석은 맹세, 어리석은 큰 소리는 절대로 멈춰야 된다. 예. 그러 참으로 이러한 일들은 장난으로라도 해서는 안 된다. 예. 우리가 알게 모르게 큰 소리 치고 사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알게 모르게 맹세를 하며 살고 있지나 않습니까? 예. 큰 소리 치고 맹세하고. 예. 혹시 나에게 이런 루벤의 모습이 있는 것은 아닙니까? 오늘 이 말씀을 보는 중에 기억이 납니다. 그 예수님께서, 예? 그 잡히시기 직전에 말이죠, 하셨던 말씀, 예?
그런데 그 주님의 말씀 뒤에 곧바로 그 베드로가 큰 소리치죠. 예수님, 다 주를 버려도 나는 버리지 않습니다. 다른 제자들과 비교해가면서 자신을 드러내려고 아주 큰 소리를 뻥 치죠. 맹세하죠. 예수님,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버리지 않습니다. 예. 그러더니 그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고 금세 부인하고 세 번 부인하고 뭐 새벽 다 울고 어쩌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그냥 몇 시간 내로 다 들통나 버렸어요. 큰 소리치고 맹세하더니 앞장서서 예수님 부인하고 저주하고 도망치는 것 좀 보십시오. 그러니 우리들에게 큰 소리치는 거, 맹세하는 거, 이거는 아무런 도움이 안 됩니다. 그럴 시간 있으면 기도해야 돼요. 내가 정말로 믿음의 삶을 살 것을 결단할 수 있도록, 그렇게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며 기도해야 돼요. 큰 소리는 나를 지켜주지 못해요. 내가 아무리 백 번, 천 번 맹세해도 나를 지켜주지 못해요. 그러나 그 시간에 내가 기도할 때, 내가 하나님 의지하고 맡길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부어주셔서 내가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주신 말씀 꼭 명심하자고요. 어리석은 맹세, 어리석은 큰 소리를 멈춰라, 멈춰라. 꼭 기억해야 됩니다. 기도하죠. 하나님 아버지, 들려주신 말씀 감사합니다. 참으로 그 요셉의 형들, 야곱의 그 아들들을 보면서 우리들이 삶의 자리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삶의 자리에서 어떤 생각을 하고 말을 하고 행동을 해야 되는지 우리들에게 일깨워 주신 거 감사합니다. 꼭 이렇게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